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이랜시스라는 종목이고요. 지금 어찌됐든 간에 전일장 9%대 상승으로 현재 마감이 된 모습입니다. 자, 이랜시스의 한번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계속적으로 대량 매집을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었던 흔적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대량 매집 이후에 특정적인 저항대 라인, 자, 여기서 한번 저항을 맞고 그리고 추가로 주가를 쭉 밀렸지만은 실질적으로 의미 있는 지지선 라인대를 지켜주면서 이렇게 박스권 장세를 현재 유지를 하고 있는 종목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박스권 상단부에 도달했었을 때 실질적으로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방향성을 볼 수가 있는데, 조금 특이한 점들은 이렇게 지지를 받고 상승하고 난 이후에 이 윗꼬리 물량들, 자, 이 윗꼬리 물량들을 대거 흡수하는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다라는 말은 어찌됐든 간에 이 고점 물량대, 자, 이 고점에 있는 매물을 충분히 흡수를 해주고 올라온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갑작스럽게 그 다음날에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장대 음봉을 맞으면서 주가가 급락을 했죠. 자, 이건 사실적으로 봤을 때 이런 부분들은 조금 세력들이 일부러 물량을 털어먹는 그런 패턴이다. 왜? 이 앞전에 쌓았었던 저항대 물량들 다 먹고 올라왔잖아요. 다 먹고 올라온 자리에서 굳이 억지로 딱히 그렇다 할 악재 없이 그냥 밀어버린다는 것 자체부터가 이것은 주가가 딱 신고가 영역에 왔었을 때 돌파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으로서 따라붙는 사람들의 물량들을 털어먹기 위한, 자, 털어먹기 위한 하나의 페이크다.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영상에 설명드릴 부분들은 지금 이 차트 속에서 페이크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제가 어떻게 대응 전략, 그러니까 고점 매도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대응 전략을 갖춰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 설명드리도록 할 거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우리가 지금 현재 시장의 트렌드가 이 저평가 우량주, 자, 흔히 말하는 저 PBR주라고 얘기를 하죠. 자, 저 PBR주에 대한 종목 한 종목 제가 준비를 했고, 자, 이 종목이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2024년도 정말 왕대박이 날 수 있는 종목 중에 한 종목이 된다라고 저는 자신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신다라고 한다면은 이랜시스에 대한 고점 매도에 대한 대응 전략, 그리고 저평가 우량주에 대한 왕대박주까지 제가 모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과정 중에서도 어떤 종목이 지금 제일 시장에서 좀 많은 부각을 받는지 좀 고민을 해봤어요. 자, 결국에는 지금 현재 시장의 트렌드는 이 신규 상장주가 사실상 전일자도 그렇고 조금 급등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지금 시기에서 우리가 과연 이 신규 상장주뿐만이 아니라 관심을 또 가져봐야 할 섹터는 어떤 섹터인지, 자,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우선적으로는 이 4차 산업, 그리고 자, 뭐다? 4월에 있을 총선 관련주. 자, 이렇게 이 두 가지가 섹터가 순환이 될 것이라고 일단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랜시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제가 말씀드린 섹터들에 포함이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지금 현재 이렇게 저점을 조금 형성하고 있는 시점에서 물량을 먹고 올라온 자리, 자, 이런 자리에서 슈팅이 한 번 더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자, 6,000원 구간대, 그리고 지금 갭으로서 제가 띄어졌지만은 상한가 처음 나왔던 자리 바로 5,600원대 라인. 자, 5,600원과 6,000원대 라인. 자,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차례 저항을 맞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럼 지금 시점에서 진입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5,600원대쯤 오면은 우리가 물량을 좀 정리해보겠다라는 관점 가지시면 될 것 같고, 혹시나 여기에서 좀 저항을 맞거나 거래량이 좀 부족한 흐름으로서 윗꼬리가 달린다. 자, 그렇게 될 경우에는 한 차례 눌렀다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조금 유의하면서 대응 전략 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들을 그냥 뭐 말로써 설명드리는 것도 물론 좋긴 하지만 좀 눈으로 확인하기 쉽도록 이랜시스에 대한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 파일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자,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우선적으로 이랜시스에 대한 산업 전망, 그리고 잠정적 매출 추이, 자, 올해분이죠. 그리고 2월 달에 노출 예정 공시 하나와 이슈 두 가지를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매물대 집중 구간 분석을 토대로 해서 목표가를 설정하는 방법, 제가 잠시 차트상에서 말씀드렸었고요. 자, 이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전략 또한 마찬가지로 의미 있는 저항대가 왔었을 때 돌파 시그널이 있고 조정 시그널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시점에 왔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현재 이 이랜시스 이 파일 안에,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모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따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만큼 뭐 비용이 발생하는 부분들 전혀 없고 그냥 순수하게 제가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준비한 내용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 거고요. 010-5765-2186으로 이랜시스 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바로 지금 어떻게 대응 전략을 세우면 좋을지에 대한 고점 매도 전략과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에 대한 내용들까지 같이 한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우선적으로 저는 지금 시장의 트렌드에 맞는 종목, 자, 이 부분들이 좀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지수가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다가 바닥을 다지고 이제 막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잖아요. 그죠? 자, 이런 시점에서는 결국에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들이 이 지수를 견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저평가 우량주 어떤 종목이 있는지 지금 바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딱 2분 정도만 투자하셔가지고 지금 이어지는 내용 시청하신다면은 2024년도 정말 왕 대박이 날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